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대출을 얼마까지 받는 게 적당할까요? 인데요. 오늘은 이 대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알아야 할 용어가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엘티브이, 하나는 디에스알입니다. 이 엘티브이부터 설명해드리면 우리말로는 담보 인정 비율로 집 하나의 가격이 십억이라고 했을 때 만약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라면 대출은 오억까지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집값의 오십 퍼센트니까 대출이 오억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만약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라면 십억의 집은 얼마의 대출이 나올까요? 맞습니다. 대출은 칠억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가 기준입니다. 이거는 일 주택자 기준이고요. 또 강남, 서초, 송파, 용산 같은 투기과열 지역에서는 오십 퍼센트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에스알입니다. 디에스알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 남성의 연봉이 오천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 디에스알이 백 퍼센트라고 가정하면은 일 년에 원리금 플러스 이자로 오천만 원까지만 납입하는 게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만약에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라면 어떻게 될까요? 연봉 오천에 사십 퍼센트니까 이천만 원인데요. 즉 일 년에 대출을 받아서 그 대출로 인한 원리금과 이자 총합이 이천만 원까지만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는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 디에스알은 사십 퍼센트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는 서로 중복으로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가 넘지 않더라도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면은 대출이 나오지 않고, 반대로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았지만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면은 그 디에스알 기준만큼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교집합만큼만 대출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느 정도 대출을 받아야 적당할까요? 엘티브이는 사실 칠십 퍼센트를 받고 싶어도 디에스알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라고 가정하고 디에스알을 얼마나 받아야 할까가 적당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 디에스알은 얼마까지 받아야 할까요? 제 대답은 만땅꼬 가득으로 받으라 입니다. <laughs> 너무 극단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 하나하나 천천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앞으로 금리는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혹시나 금리가 내리지 않고 오르더라도 그 오름폭이 크지는 않을 겁니다. 뭐 요즘에는 원래 올해 하반기에 금리가 내려간다는 그런 썰도 있었지만 다시 상황이 좋지 않아져서 올해보다는 내년에 본격적으로 하락을 할 것 같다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앞으로의 흐름은 더 오를 거보다는 더 내릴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따라서 현재 디에스알을 만땅고로 받아서 감당이 가능하다면 앞으로도 금리가 올라서 위기가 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지금이 금리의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분간은. 네 번째, 금리가 내려가면은 점점 삶이 나아집니다. 왜냐면 이 금리가 내려가니까 내가 원래 한 달에 백만 원씩 갚던 사람들이 어, 금리가 내려가서 팔십만 원만 갚아도 되니까 점점 삶이 나아지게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 향후 연봉이 오르면 또 삶이 점점 나아집니다. 우리는 연봉이라는 게 점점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아주 조금만 오르는 경우도 있겠지만 결국 일자리의 연봉은 물가 상승만큼 어느 정도 꾸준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연봉이 오르는 만큼 또 삶이 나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섯 번째, 현재 전반적으로 집값이 비싼 구간은 아닙니다. 물론 무릎 이하, 발목 뭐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기에는 애매한 구간들이 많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허리 이하인 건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조금 무리해서 대출을 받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일곱 번째, 진짜 내가 독한 사람이 아니면 손에 돈이 있으면 쓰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허무하게 돈을 쓰느니, 여덟 번째인데요. 최대한 원리금과 이자에 태워서 강제로 저축하는 세팅을 하는 게 차라리 낫다는 겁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가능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내려가고 향후 연봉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삶이 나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요. 앞으로 금리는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또 나의 연봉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현재 집값이 비싼 구간은 아니다. 그러니까 디에스알 만땅고를 받고 강제저축을 세팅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충 알아들었으면 지금부터 만땅고 받으시면 <laughs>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연봉이 오르지 않거나 혹시나 나이가 오십을 넘기셨다면 그렇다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조금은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디에스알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세팅하는 게 좋고, 이 이후에 혹시나 내가 저축이 가능하다면 최대한 열심히 저축해서 갈아타기를 나중에 도전하거나 아니면 추가로 다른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런 사람들은 내가 망하지 않는 게 좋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디에스알 만땅고의 골자는 앞으로 삶이 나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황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 이분들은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혹시나 조금의 위기가 오더라도 그 집을 유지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보수적으로 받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직장이 괜찮고 젊은 편이다. 디에스알 만땅고로 받으세요. 그 외다. 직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연봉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없고 또 연세가 오십 일 넘으셨다. 그러면 디에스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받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각자 상황에 맞춰서 대출을 잘 활용해서 투자를 해보거나 내 집 마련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